아빠, 씨, 아, five, six, seven, eigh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과해요 나한테.
사랑하, 사과해요 나한테는 뭐예요? 왜, 왜, 왜? 사랑하는 이상형 생일 축하합니다. 오예. 그러면 또 우리 또 간략하게 귀요미 케이크를 한번 만나볼까요? 주변에 다 이렇게 도넛이랑 꽃이 있어요. 벌써 보이죠? 이 도넛들. 여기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Happy 리우데이, Happy 리우데이 적혀있고, 이게 수달 눈물점도 있어. 눈물점. 각도상 안 보이지만 이게 어, 무너질까봐 난 못, 못 보여주겠어. 그리고 어, 맞아 맞아 여기 대박이랑 짱이. <laughs> 진짜 이거 미치고 팔짝 뛴다 이거 진짜. 대박이랑 짱이 있어. 완전 귀엽죠? 멤버들이 선물 줬어? 아, 너무 고맙게도 저는 멤버들한테 선물을 못 줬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모든 멤버들이 다 챙겨준다고 이미 다 주문을 해놨다고 해가지고 너무 고맙고 진짜 기깔나게 한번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짱이랑 대박이는 선물 줬어. 아유, 걔네는 존재 자체가 선물이죠. 우리 애기들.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스케줄로 정말 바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스케줄 중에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딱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아들 진짜 생일 축하한다 하면서 열두 시 좀 넘어서까지 통화를 했어요. 누구보다 제일 먼저 축하해 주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엄마랑 그렇게 전화하고, 그리고 또 이제 오늘도 이제 이렇게 스케줄 다 끝나고 잠깐 엄마 아빠 잠깐 볼 것 같아요. 또 내일도 스케줄이 또 바쁘고 막 해가지고 뭐 같이 밥을 먹거나 뭔가를 할 수는 없어가지고 뭐 선물도 주신다 하셔가지고 선물도 받고. 동생이랑 형은 아 연락 왔죠. 형은 전화를 어제부터 계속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계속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코에 케이크 묻혀줘. 안 돼, 여드름 나. 십이 년생이랑 반모 가능해요. 하세요. 뭐 어렵다고. 나 이제 말 놓는, 말 놓는 거 잘하긴 해. 싶습니다 이제. 나 되게 잘해. 야 이류 뭐 왜 불러? 아, 이, 이 머리 귀엽다고 이렇게 뜨는 거. 머리를 해주시는 이제 헤어 선생님은 항상 여기를 이렇게 포인트로 엣지로 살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매니저님들은 어, 리우씨 여기 머리가 떴는데요? <laughs> 하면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포인트 하는 거지. 운학이도 거기 뜨던데. 아, 뭐랄까? 그냥 그 두부들의 조금 포인트라고 하자 그러면. 우쿨렐레, 그림. 아, 그거 이제 그냥. 와, 너 글 살벌하게 하네. 잠시만.
요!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상혁 생일 축하합니다.
누가 봐도 노크부터 명재현이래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지금 얼굴 상태 이슈로 인한 절대 안 올라 했는데 리우 생일이라서 왔습니다.
어, 운학씨.
운학이랑 작업하고 있었거든요.
어? 지금 류 데스티니 보이즈인데요 지금 이거?
네, 지금 리우 데스티니 보이즈 운학이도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전
뭐 하고 있었어요?
운학씨는 메이크업을 안 지운 거죠 아직?
저요? 아, 지우지 않
지운 거예요?
지워진 거죠?
지워진 거예요 다 거의.
그죠?
뭐 하고 있었어요?
뭐, 이거 얘기하고 있었죠?
리우씨.
이건 못 참지.
아, 이거 안 하려 했는데 이거 여드름 나서. <laughs>
안돼! 아!
야야야, 넌 애가 왜 그러냐?
아, 안돼 안돼.
아, 야 근데 크림이
아. 뭐 하세요? 빨리 붙이세요.
너 안 먹고 있었구나. 야, 이거
그래 해봐.
야. <laughs>
아니 귀엽네.
이게 근데 이게 너무 크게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 보통 조그만하게 해주지 않냐?
<laughs>
솔직히 약간 살짝 우리 그룹은 어떻게 될 것 같냐면은 한 칠 년 정도 되면 케이크 얼굴에 그냥 꼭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 던질 것 같긴 해.
뽑아버린다고요?
어?
운학 씨 칠 년? 너무 길게 봤어요.
너무 얘기 왔어요?
응. 그거 갑자기 왜 본인도 하시?
코 뽀뽀.
아, 좀.
아야.
자, 리우 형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하고.
네, 리우씨 생일 라이브 잘하시고 끝나시면 같이 퇴근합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아, 퇴근해도 돼요 이제? 다 끝났어요?
아, 안 끝났는데 얼마나 더 할 거야?
나 모르겠어.
일단 작업하고 있을게.
막 그렇게 오래는 못해요. 왜냐면 엄마 아빠 잠깐 만나기로 해가지고. 음, 음.
아이고 부모님을 또 와!
어 그게 최고의 선물이지.
우리 대박이랑 짱이는 오나요?
모르겠어요.
어, 나 방금 대박이랑 짱이라고 말하면서 순간 눈동자 흔들렸거든요?
물어볼게요. 네.
공개 안 된 이름인 줄 알고.
어.
<laughs> 순간 와!
이게 약간 그거예요. 그거 약간 그거예요.
<laughs> 어 순간.
아, 또 그쵸. 이런 곳에 또 우리가 추억이 있잖아요.
스포.
또 재현 씨가.
네, 너무 제가 또 이 방일 거예요.
네, 네.
네, 이 방이에요.
여기에요, 제가. 여기에서 말했습니다. 난 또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용.
리우씨 생일 선물 샀는데 아직 안 왔어요.
준비해뒀어요.
어, 그거 얘기했어요.
네, 저도요.
안 그래도 너무 고맙다고.
네, 리우 생일 선물 샀는데 아직 안 와서 줄 거고.
저도요. 저도요. 샀는데 뭔지 말 안 해줄 건데요. 안 해줄 건데. 형이 저한테 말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평소에.
저는 약간 좀 선물을 생색내는 타입이긴 해요. 나 이거 받고 싶은데 받고 싶은데.
동현이 형은 진짜 특이한 걸로 제가 준비를 했고.
여러분 너무 귀엽죠, 우리 리우? 우리 리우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일로 와, 운학아 한번 캡처 타임. 얼굴 가리고 와.
아니, 운학 씨 메이크업도 안 지웠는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
지워, 지워졌어요 오늘.
여러분, 리우가 얼마나 착한 아이인지 아세요, 여러분? 항상 제 손도 잡아주고, 예.
네?
아, 진짜요? 먼저 얼마 전에 잡아주셨어, 안 잡아주셨어요?
아유, 그거야 뭐 힘을 주고 싶어서 그랬던 거죠. 그 <laughs> 앞에 이 서사를 다 빼고 그것만 얘기하면은.
아, 예. 아, 네.
음.
갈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아유,
생일 축하합니다.
바이엄!
고맙습니다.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생일.
생일 축하해요.
몇 시간?
일 년에 두 번 있어요, 생일이?
<laughs> 아, 그니까요. 몇 시간 남았어요? 몇 시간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리우 씨 세 시간 남았잖아요, 딱. 후회 없이 보내는 거예요, 알았죠?
리우야. 퇴근할 때 보자잉.
어이.
오이 오이. 화이팅!
근데 어제 동현이 형이랑 같이 퇴근하기로 했는데 동현이 형이 동, 동, 동현이 형이
작업실에 이제 저 두 친구가 있어서 작업실 말고 여기로 왔거든요. <laughs> 으아! 바로 닥네. 미끌미끌해요. 이한이 반말했어. 이한이 반말했어. 안 했어. 왜? 걔는 원래 평소에 반말하잖아. 그래서 내가 미안한데 형은 사실 너가 반말하는 거? 아, 오케이. 근데 난 존댓말 했으면 좋겠어. 존댓말 하는 게 더 뭐랄까 동생 같고 귀엽고 좋아. 형, 저 원래 존댓말 해요. 하하하하 또 이러더라고요.
리우야, 안녕.
Perfect요. 불러달라고요. 오늘이 perfect해서 그런가요? I found a love for me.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I found a girl, beautiful and sweet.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 아, 우쿨렐레 그 그림 이제 내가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왼쪽 밑에 사자 같은 게 있어요. 이거 이한이가 그린 거예요. 이제 제가 그때 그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있는데 이한이가 와가지고 오 오 오 오 나, 나도 그리면 안 돼? 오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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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 그럼 이 밑에다 그려야 되니 뭐 그리나 봤는데 사자 그리더라고. 하루아가 생일 축하해준 거 봤어. 아, 그거 아까 들었어요. 저희 선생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Nice guy.
타고난 끼가 운명인가 봐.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You like it right? Oh no no no.
근데 그때 리우님이랑 조금 친해졌어요. 리우 형, 오늘 생일 축하해요. 리우 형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요. 챌린지 찍으면서 저를 되게 전부터 좋게 봐주셨다고 해주셔가지고 연락처 교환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먼저 사실 이렇게 연락으로 먼저 왔어요. 생일 축하한다고. 말도 놨습니다. <laughs> 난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고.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어, 티에스. You can call me 티에스 왔어요. 하이루. 근데 나도 할 거 없으면 이제 멤버들 위버스 라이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약간 그 라디오처럼 켜놓는 것 같아요. 또 달았어? 사진 올리고 싶은데 형 사진이 숙소에 있어서 이따 작업 끝나고 올릴게요, 형. 응, 그래. 근데 내 사진을 올렸을 때 내가 좋아한다기보다 원더가 좋아하기 때문에 원더가 아쉬워할 거야. 난 괜찮아. 사백 년 불러달라고요? 이 우주에서 가장 가장 따뜻한 나날들 지나갈 내 겨울 중 사백 번을 함께 해줘. Bad Habits 한 소절. My bad habits lead to late nights standing alone. Conversation with a stranger I barely know. 흠, 흠. 근데 정말 귀여우려면 약간 이게 살짝 이래야 되지 않을까? 약간 살짝 기울여주고 앞쪽으로 꺼내는 거지. 얘가 이렇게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리우 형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빨리 밥 먹으라 해주세요. 야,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었어. 다 걱정한다고. 봐봐. 먹을 거예요. 이제 이거 끝나고 먹을 건데. 밥 먹을 거야. 진짜 먹을 건데. 오늘 스케줄이 너무 바쁘기도 했고 그냥 끝나고 먹고 싶었어요. 그냥. 어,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진짜 먹을게. 리우 혼날래. 미안해. 그래서 내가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아, 걸렸다. 알았어. 밥 먹을게. 진짜 먹을게. 하루 네 끼는 챙겨 먹어야지. 그거 원래 내가 잘하던 건데. 폭탄을 던진 한태산. 생일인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치? 맞지? 근데 제가 그 소화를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스케줄 하기 전에 아니면 이제 위버스 라이브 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좀 먹고 하면은 계속 이게 얹혀요. 계속 하는 내내 하... 계속 이래가지고 조금 진짜 완전 조금 먹거나 아니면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갑니다. 저는 리우 형 생일 축하해요. 빠. 이따 숙소에서 봅시다. 근데 제가 귀여워요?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다, 당연한 거야? 아니 요새 들어 귀엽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나는 근데 귀여울 뭐 보이고 싶어서 막 하는 행동이나 말들이 없, 없어. 그래서 난 사실 도대체 어떤 걸 보고 귀여워하는 건지 나는 사실 모르겠단 말이지. 아, 내 생각엔 정말 아우 시크하고 멋있었어 해도 어 귀여워 <laughs> 이러니까. 근데 그거 알죠? 귀여워 보이면 답도 없다는 거. 이제 아무데도 못 가는 겨. 응? 대박이 보는 기분이라고? <laughs> 모자 더 써줘?
애기 같다고요? 캡처 타임 해줘 자기야. 해. 아 자꾸 내 페이스대로 가야 되는데 자꾸 댓글 보면서 말려들잖아. 자꾸 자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흐뭇하게 보게 돼. 자꾸 좋은 말밖에 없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박재범 좋아 큐. 좋아 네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한 소절 불러주는 게 좋아요? 아니 사실 나도 우리 멤버들이 항상 보면 다 개인 위버스 라이브 할 때 이렇게 노래를 부르더라고. 그래서 나도 생각은 당연히 해봤는데 멤버들이 다 하는 거니까. 아, 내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야? 그걸 내가 몰랐네. <laughs> 어, 미안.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다들 왜 자기야 그래 자기야 막 다 끝에 막 자기야 자기야 그래. 뭔데? <laughs> 으 아주 어? 아유 아주 자기야 자기야 그래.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애교가 많았어 너네? 자기야 자기야. <laughs> 진짜. 누나야? 아 미안 누나. <laughs> 누나거든. 야, 되게 단호하다. 알겠어요 누나. 약간 저 같은 거겠네요. 너가 좋지만? 아 그래도 말 놓는 건 아직은 안 돼.
리우야, 안녕.
양손 꽃받침 해주라. 네. 아주 난리 났어. 아니 되게 원도 내가 알기로는 좀 부끄러움 많았는데 자기 한 번 자기야 한 번 한 뒤로 지금 막 무슨 막 여, 여, 여보? 여보까지 하고 막 아주 자기 자기 여보 막 어, 기다렸어? 뭐야? 뭐지? 응? 애기야. <laughs> 진짜. 아! 하루 종일 기다렸어 자기야. 어우 능글맞아. 원더한테 설레냐고요? 설레니까 일하죠. 원더 덕분에 하는 건데. 자 어쨌든 너무 고맙고 우리 원더야 고마워 정말로. 안녕. 바이바이.